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스테파노입니다. 네, 이번 종목은 앞에 다 올려드렸죠. 이건 아이비 김영, 아이비 김영이고, 다음 종목은 아시아경제 임팩트하죠. 오늘 아시아경제 여러분도 처음 들어보죠. 저는 이런 종목 잘 발굴합니다. 저점 있는 종목을 항상 저점 있는 종목을 발굴해야지 수익 나기 좋아요. 저점이 있다는 게 뭐다? 항상 항상 제가 말씀드렸죠. 항상 말씀드리는 건 뭐예요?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마주치는 이 순간, 요 위에 있는 종목들, 항상 요 위에 있는 종목들, 이 밑에 있는 종목 이런 거 쳐다볼 필요 없어. 쳐다보지 마. 머리 아파. 말라봐. 머리 아파. 종목 많아. 이천오백 개, 이천오백 개 종목 머리 아파. 말로 쳐다봐 볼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이해가시죠? 항상 종목 볼 때 스윙으로 가든 단타를 치시던 스캘핑을 하시던 중기로 가든 장기로 가든 어떻게 보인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거죠. 위에서부터 내려가지면 어떻게? 오일선과 이십일선, 이 오일선과 이십일선 이거 보이시죠? 항상 요 위에 노는 종목 매수하시면 돼. 항상 위에서 노는 종목 일 번, 요 위에서 노는 종목. 그럼 밴드에서 어떻게? 밴드 맞고 떨어졌는데 어떻게? 단봉 요렇게 단봉 보이시죠? 단봉, 단봉 하나 둘 세 개. 단봉의 거래량 어떻게? 거래량 없는 단봉 어떻게? 좋다 나쁘다? 좋다. 또 잊어먹으면 안 되지. 이제 옛날, 옛날 유튜브 보시면 다 나와. 다 나옵니다. 옛날 유튜브 다 나와. 싹 다 나와. 옛날 거 돌려서 보세요. 옛날 유튜브 보면 매매 기법부터 해서 여러분들의 증권가에 돌아가는 찌라시부터 해서 모든 게 다 나오니까 앞에 유튜브 보시면 다 나와. 다 나오니까 앞에 거 보시고 디테일하게 다 보시면 돼. 이해가시겠죠? 앞에 거 보시면 다 나와. 앞에 유튜브 다 보세요, 여러분들. 그리고 링크는 아래 댓글에 있으니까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고, 문의할 거 있으면 저한테 문자 주시면 제가 문의 얼마든지 다 해드릴게요. 뭐 티비에 막 신청해가지고 하, 종목 이건 어떻게 될까요? 막 상담 이런 거 하지 마. 필요 없어. 그런 거 다 여러분들 뭐 순번 기다려갖고 받는 거 그땅 필요 없어요. 박스테파한테만 맡기면 다 돼, 다 돼. 종목 상담 어디까지 갈 목표 주가, 목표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 주가까지 다, 다 설명 다 해드려. 돈 하나도 안 들어요. 무료, 무료, 무료. 어디 하려고 하면 다 돈 들어야죠. 뭐 이십, 이십 초에 뭐 이천 원, 삼천 원, 삼십 초에 이천 원, 삼천 원. 아, 그딴 거 안 받아요. 저는 그런 거 찌질하게 그런 거 안 받으니까 상관없으니까 여러분들 박스테판한테 얼마든지 종목 리뷰, 뭐 목표가 어디까지 갈 건지 뭔지 다 물어봐. 다 해드릴게요. 다 잡아내, 다 잡아내. 그 잡아내는 게 일도 아니에요. 여러분 이해가시겠죠? 정가 돌아가는 찌라시부터 해서 여러분에게 할 수 있는 거 어떻게 다 해드린다고. 싹 다. 신경 쓰지 말고. 저는 아시아경제 당연히 매매했죠. 어떻게 하겠어요? 간단해. 그냥 지켜보는 거야. 오늘 급등주 들어갔을 때 오라 이십일선, 오일선, 이십일선, 오일선 오네 thank you. 그럼 thank you야. 그럼 매수 들어가면 되는 거야. Thank you. 이렇게. 저는 하루 전에 볼 필요도 없어. 오늘 들어가서 보면 돼. 오늘 들어가서 급등주 들어가서 여러분들 차트 보면 급등주라고 있어요. 급등주 들어가서 차트에서 수급을 보는 거야. 급등주 봤는데 어라 thank you네. 일봉을 보는 거야. 오, 전일 거래량보다 넘어섰네. Thank you.
일 번 오일선과 이십일선 우에 노네. Thank you very ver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이해 아시겠죠? 그럼 전일 거래량보다 앞전 거래량 넘어섰다. 일단 이건 일, 일 차예요. 이게 맞아 떨어져야 돼. Thank you very very thank you. 그 다음 어떻게? 거래량이 빵 터지잖아요. 그럼 말할 것도 없지 뭐. Thank you지 뭐. 오늘 거래량이 몇, 몇 퍼센트 터진 거야. 어이구야, 이게 완전히 바닥에 노는 종목이야. 바닥에서 노는 종목이란 말이야. 바닥에서 노는 종목. 바닥에서 노는 종목이기 때문에 잘 봐봐요. 참 어마어마하다. 차트 갖다 드릴게요. 보이시죠? 이 바닥에서 여기 이십, 정말 팔십만 주. <laughs> 팔십만 주 거래된 거야. 근데 어떻게 된다? 전일 거래량보다 넘어서 팔십만 주잖아. 전일 거래량보다 넘어서 팔십만 주인데 삼 퍼센트 올랐단 말이야. 그럼 제가 항상 말했어요. 이 거래량보다 이 거래량 넘었었을 때 어떻게 매수를 하면 어떻게 된다? 그 다음날 수익이 난다, 안 난다? 난다. 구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난다. 거래량이 빵 터지면 수익이 난단 말이에요. 이해가시겠어요? 항상 잊어먹지 마요. 캔들을 지켜보는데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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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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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자의 거래량을 보시는 거야. 보고 상승과 어, 눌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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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 어라, 올라가네, 올라가네, 어, thank you, 넘어섰네, thank you. 그럼 요달 매수 들어가는 거야. 이날 들어가기, 나 스윙하기 싫다. 그럼 그 다음날 들어가도 돼. 충분해. 왜냐, 그 다음날 해도 보합으로 출발하기 때문에. 하루 전에 굳이 다우가 빠질까 오를까 막 이런 고민할 필요 없어. 당일날 들어가도 돼. 당일날 들어가서 상한가 먹어도 돼. 굳이. 근데 스윙은 좋아하시는 분은 어떻게? 여기 단봉일 때, 이렇게 단봉 보이시죠? 이 단봉일 때, 이 마우스 보이시죠? 이 단봉일 때 들어가시는 거야. 그냥 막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 단봉일 때 들어가는 거야. 단봉일 때, 요럴 때. 보이시죠? 여기. 이 단봉일 때 들어가시는 거야. 아니면 하루 전에 들어가실 때고, thank you. 이렇게 횡보하는 종목은 이렇게 치고 올라간단 말이에요. 거래량도 어떻게 터졌다? 거래량이 여러분들 이천이백 퍼센트 터졌어. 이천이백 퍼센트. 그럼 스물두 배가 터졌다는 얘기예요. 스물두 배, 스물두 배 터지고 상한가 안 가는 종목 있다 없다? 없어. 무조건 가, 다 가. 그냥 그런 종목 다 간다고 보면 돼. 그냥 그날 단타를 치든 뭘 하든 무조건 들고 가시면 되는 거야. 단타를 하든 뭘 하든 들고 가시면 수익 무조건 나. 이해가시겠죠? 이렇게 딱 갖다 붙이면 봐봐요. 이게 오 분봉이에요. 오 분봉 봐봐. 아침 땡 해가지고 어떻게? 상승, 눌림, 어떻게 돼요? 상승과 눌림이 오일선 타고 가죠. 오일선 타고. 이게 오 분봉이란 말이에요. 오 분봉. 오 분봉. 오 분봉이 어떻게? 상승, 눌림인데 어떻게 이십일선 타고 가는 거야. 이렇게. 골드선 중심선을 타고 가는 거야. 이렇게 튀고 올라가는 거야. 치고 올라갔다 눌렸다가 요 이십일선에서만 매매하시면 돼. 항상. 이십일선 위에서 노는 종목 매매하시. 삼 분봉이든 오 분봉이든 일 봉이든 삼 분봉이든 오 분봉이든 어떻게? 위에서 노는 종목. 항상. 켜드리면 어떻게?
일봉도 항상 위에서 노는 종목. 위에 놀 때 매수 들어가. 막 안, 안 노는데 굳이 밑에서 들어가지 마. 머리 아파. 머리 아파. 그런 매매 하지 마. 요렇게 올라갔을 때 매수 들어가는 거야. 요렇게 움직이는 거야. 올라오면 매수 들어가고, 올라왔을 때 매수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내려오잖아. 내려오면 살 필요 없어. 내려오면 기다려. 올라오면 사. 올라올 때만 사는 거야. 내려오면 사지 마. 올라올 때 먹어도 돼. 올라올 때만 이렇게 먹는 거야. 눌림 받고 올라올 때만 이렇게 바바바방 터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항상 어떻게 일 분봉도 이십일선 위에 있는 종목 단디 들어요. 단디. 삼 분봉도 어떻게 상승 주고 눌림 줬을 때 이십일선 위에서 놀 때만 사는 거야. 이십일선 위에서 놀 때만. 이십 밑에 사지 마. 아니 사지를 마. 이십일선 위에서만 사도 어떻게 수익은 나온단 말이야. 수익은 이십일선 위에서만. 밑에 사지 마. 위에서만 사는 거야. 위에서 짧게 먹더라도 눌림 상승 이렇게. 오 분봉도 똑같아. 오 분봉도 어떻게 확대해 드릴게. 단타 설명드리는 거야. 오 분봉도 어떻게 상승 눌림. 오 분봉도 오 분봉 어떻게 이십일선 중심선 이십일선이거든요. 오 분봉 이십일선 위에서 놀 때만 사는 거야. 오십일선 이십일선 위에서만 놀 때만. 놀 때만 사서 먹고 빠지면 되는 거야. 밴드 밖에 나가고 어떻게 수익 실현 해야 된다 안 된다? 해야지 하고 눌림 내려왔을 때 기다려. 이때도 기다려. 왜냐, 이 터치할 때는 기다리는 거야. 그냥 이때 막 사는 게 아니야. 기다려. 이렇게 기다리는 거야. 기다렸다가 어떻게 이십일선을 딱 도달했을 때 이때 매수 들어가는 거야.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서 어떻게 빠방 빵빵. 내가 오 분봉 세 개를 했죠. 오 분봉 세 개를 상한가 빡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항상 잊어먹지 마시라고. 엠에이씨디도 항상 어떻게 분봉해 보면 거래량 터지고 오 엠에이 넘어서고, 거래량 터지고 오 엠에이 넘어서고, 엠에이씨디 상승, 항상 엠에이씨디 상승, 엠에이씨디 상승할 때만 들어가도 thank you라. Oscillator 상승할 때만 들어가. Oscillator 상승할 때만. 음봉 이렇게 떨어질 때 들어가지 마. 이렇게 음봉 보이시죠? 이럴 때 들어가지 마. 이럴 때 이럴 때 들어가면 안 돼. 분봉상 이게 일 분봉, 삼 분봉, 오 분봉, 십 분봉 다 동일해. 이해가시겠죠? 무조건 위에 양봉이 있을 때만 들어가는 거야. 항상 이십일선, 이십일선 위에 분봉상, 이십일선 위에 있는 종목, 이십일선 위에 있는 종목, 거래량 어떻게 오 엠에이 넘어섰을 때 thank you 수익 하고 엠에이씨디 위에 있을 때 thank you 매수, 그럼 엠에이씨디 thank you oscillator 양봉일 때만 들어가는 거야. 항상 잊지 먹지 마시라고. 잊어먹으면 안 되겠죠. 항상 이 패턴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 패턴만 안, 안 잊어먹으면 돼. 종목은 어디 종목 어디 문의해봤자 아무 답 안 나와. 박스테파한테 물어보면 돼. 이해가시죠? 아시아경제 어떻게? 전 찾아내잖아. 어디 어느 어느 유료방 유튜버 어디 뭐 어디 찾아봐봐. 아시아경제 누가 올리는 사람 있나? 아무도 없어. 왜냐면 아시아경제가 뭔지는 모르는데, 차트를 볼 줄 모르는데, 차트 볼 줄 아는 사람 어떻게? 찾아낸단 말이야. 종목을 찾아내. 이 바닥권에서 빌빌빌 놀다가 어떻게?
이럴 때 지켜보는 거야. 뭐 바닥 뭐 어디 물어봐갖고 뭐 자꾸 뭐 하기를 할 필요 없어. 그냥 박스테파노 종목만 보시면 다 나와. 이렇게 항상 엠에이씨디 상승, 엠에이씨디 상승, oscillator 어떻게 양봉일 때, 양봉일 때면 사. 음봉일 때 사면 안 돼. 음봉일 때 사면 어떻게? 그런 거 사라는 사람 어떻게? 바보야, 바보. 그럴 때 사라는 사람 어떻게? 이래 되는 거야. 다 빠져, 다 빠져. 살 필요 없어. 양봉일 때면 사. 양봉일 때면 사고 들고 있으면 무조건 수익 다 나. 다 나는 거야. 다 나는 거야. 다 나는 거야. 거래량, 거래 대금도 바닥일 때 어떻게? 제가 항상 말했죠. 전일 거래량, 거래 대금 넘었을 때. 요게 음봉이잖아요. 음봉이자, 음봉, 음봉이잖아. 음봉이면 요거 양봉이 이렇게 얼로 섰을 때, 요럴 때 사는 거야. 요럴 때, 요런 타점에. 항상 요런 타점 사는 거야. 그럼 이렇게 어떻게? 거래 대금 빵 터지면 어떻게? 빠방, 빵빵 수익을 빵 주는 거야. 이렇게. 이해가시겠죠? 네, 박스테파노였습니다. 박스테파노였고, 링크는 아래에 있을 거고, 문의는 밑에 일 대일 저한테 문의 주시면 되고, 뭐 어려울 거 없어요. 돈 안 들여요. 돈 달라는 소리 안 할 거니까. 어디 막 종목 상담하려고 티비 어디 하, 문의갖고 이 종목 어디까지 갈까요 안 갈까요 막 그런 신경 쓰지 마. 저한테 문의 보세요. 제가 다 설명 다 해드릴게요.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삼 차 목표까지 내가 설명 다 해드릴게요. 그 어렵지도 않아. 대형주, 중형주, 소형주 다 먹혀요. 다 먹히는 거니까 다 돼. 다 할 수 있어. 여러분들도 다, 여러분도 고수가 될 수 있는 거야. 이해가시겠죠? 여러분도 고수가 되는 거야. 뭐 어디 말합니까? 오십만 원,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사백만 원인데 가입할 필요가 없어. 할 필요 없어. 아무 의미 없어. 그래 해봤자 하루에 두 종목 떡 던지주고 가지고 분할 매수하고 가지고 가세요. 수익 난다고. 개뿔 수익 못 나, 안 나, 안 나, 안 나. 그런데 가봤자 아무 의미 없어. 박스테파노 믿고 따라오시면 돼. 이해가시겠죠? 좋아요, 구독, 알람 빵빵 누르시고 댓글 하나 빵빵 달으시고 밑에 링크도 있어. 링크도 있고 저한테 일 대일로 문자 주시면 돼. 문자 주시면 제가 여러분 전화비도 안 들어. 제가 전화해갖고 여러분들 다 설명 리뷰 다 해드릴게. 그건 어렵지도 않아. 그래 해준 사람 없어 세상에. 어떻다? 박, 박스테파노 어떻게? 나눠 먹자. 같이 수익 내자. 어떻게? 외국인 기관을 어떻게 이기자. 여러분들 이겨야 될 거 아니에요. 외국인 기관을 이겨야지 살아남지. 작년에 데이터가 어떻게 나온 거 아시죠? 세 명 중에 두 명이 손실, 한 명만 수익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삼십 퍼센트 수익이고 나머지 어떻게? 칠십 퍼센트 손실이란 얘기야. 근데 박스테파노 따라가면 어떻게 된다? 수익 난다. 대형주, 중형주, 소형주 다 수익 다 난다. 이해가시겠죠? 네, 박스테파노였습니다. 네, 파이팅! 유튜브를 돌리고 돌리고 보시면 매매 스타일, 종목 스타일 어떻게 나오는지 매매 다 나와요. 옛날처럼 처음처럼 초심으로 돌아가서 디테일하게 다 설명 다 해드릴게요. 완전 시작이 불과하니까 이해가시겠죠? 네, 박스테파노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빵빵하게 눌러주시고 댓글도 빵빵하게 달아주시고 얼마든지 문의 주십시오. 다 해드릴게요, 제가.